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어, 대림절 첫 주 주일이 마치고 이제 새로운 전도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전도서는 우리가 보통은 사우, 아, 죄송해요. 솔로몬이 기록한 성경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솔로몬의 많은 또 지혜와 가르침이 실어, 실어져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전도서의 시대적 배경은 사실 포로기 이후 어, 이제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 이후에 포로 생활을 하다가 이제 페르시아 때에 이르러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고 그때의 성전을 재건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쓰여진 지혜서가 전도서입니다. 솔로몬의 가르침을 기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교훈을 주기 위한 성경인 것이지요. 전도서는 굉장히 우리에게 헛됨에 관해서 알려주는 성경입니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이야기하는 성경이지요. 우리가 어제 함께 보진 않았지만 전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도 보면 그 본문의 시작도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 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이 본문의 저자가 내가 지혜를 많이 쌓았지만 이 지혜가 많으면 결국에 번뇌도 많고 아는 것이 많으면 걱정도 많으니 이거 역시도 헛됨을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만사라고 불리는 우리나라 표현이 있지요. 세상 만사가 헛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삶 자체는 굉장히 작은 인생입니다. 이 거대한 역사 속에서 우리 한 명의 인생을 생각해 본다면 매우 작은 자들이지요. 역사가 한 백 년만 흘러도 우리를 기억하는 사람이 많이 남아있진 않을 것입니다. 어제 본문인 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지나간 세대는 잊혀지고 앞으로 올 세대도 그 다음 세대가 기억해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역사 속에서 우리의 삶은 매우 연약하고 작은 인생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헛된 것처럼 보이지요. 사실 헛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헛되지 않은 하나를 우리가 붙들 수 있는데 영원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지혜를 뛰어넘으시고 세상의 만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헛된 작은 인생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헛된 삶이 아니라 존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헛됨을 이야기하는 전도서 말씀을 통해 내 삶과 역사 속의 나의 삶이 헛되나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이 선하시고 완전하시기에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헛되고 헛되다, 헛되고 헛되다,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고백하는 전도서의 저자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역사 가운데서 매우 작고 또 내 삶에 얻어진 것이 없고 가난하고 부족하지만 헛돼 보이지만 결국에 모든 것은 헛되나 헛되지 않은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오니 말씀을 묵상할 때 헛되지 않은 주의 은혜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가 인생의 걸음을 옮겨갑니다. 무엇을 잡고 쌓아봤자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